해외에 계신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여러분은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에 온 한 평양 남성의 마음이 뭉클해지는 사연을 듣고 계십니다. 여기에는 자유와 희망, 그리고 고향에 대한 깊은 그리움, 해외에 계신 북한 동포 여러분도 자유를 누리길 바라는 마음이 담겼습니다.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위로와 새로운 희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.
저의 고향은 평양이고요. 부모님들을 잘 만난 덕분에 10살부터 피아노를 정식 시작을 했고, 대학에서 피아노를 전공하고 거기에 대학 피아노 교수로 활동, 거기서 박사원까지 졸업했습니다. 가족 토대가 또 좋고 그래서 중국의 예술교육 전문가 대표단 한 성원으로 나왔다가 한국 사람을 만나게 된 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돼가지고 이렇게 대한민국에 오기까지 되었습니다.
전환점이
한국은 예중, 예고 이렇게 있거든요.
네.
북한은 예중보다 더 앞선 예초, 그거보다 더 앞선 예유부터 해야 돼요. 피아노는. 북한의 유명한 그 유치원, 경상유치원이라고 2년 과정인데, 피아노로 성공하려고 하면 다른 유치원 말고 딱 경상유치원 들어가야 되거든요. 제가 그때 피아노 배울 당시는 여기로 말하면 예중부터 들어간 거나 같죠. 그리고 북한에는 선현궁전이라고 있어요. 근데 제가 그때 평양 학생 선현궁전, 거기서 피아노를 한 6개월 동안, 그게 9살 때인데 그게 첫 스타트가 돼가지고, 북한은 전국적으로 음악대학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대신에 각 도마다 예술 전문학교, 제가 중학교 때 평양예술전문학교 그 3학년까지 다니다가 한 13살인가 14살인가 평양음악명문대학에 편입을, 그러니까 88년도 87년도인가 들어가서 94년도. 이 부분 실업자가 없는 나라 아니면 자동적으로 배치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졸업 공연, 졸업 연주가 그 여기로 한국으로는 오디션장이거든요. 그런 시스템인데, 나는 그 스승이 북한 음악의 1세거든요. 그 선생한테서 배웠다는 그 자체만 해도 북한에서는 보물이 된 거거든요. 근데 나는 유독 그 선생한테서 6년을 배웠거든요. 그 선생 제자이기 때문에 나를 교원으로 먼저, 원래 그러니까 9월 달에 졸업하거든요. 북한, 그러니까 8월 말에. 근데 나는 2월 달에 가졸업했어요. 가졸업. 그러니까 가졸업이라는 거는 졸업 연주할 때 다른 데서 데리고 못 가게. 그러니까 나는 벌써 그때 2월 달에 졸업해가지고 교원이라는 직분을 가져가지고 9월 달에 졸업 연주를 했거든요. 음악 하는 거는 여자들은 그야말로 꿈이에요. 그러니까 부모들이 권력이 있고 막 뭐 빵빵한 분들은 다 음악대학을 선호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하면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잘 봐달라고, 내가 94년도 졸업했을 때는 뭐 외화 식당 뭐 그렇게까지 뭐 신경 안 쓰고 그 정도로 뭐 했지. 제가 뭐 따로 무슨 달러 받고 뭐 그런 적은 없어요. 중국에 파견된 것도 선생님이 학생들한테서 돈 받고 이렇게 하면 교권이 다 이렇게 되니까 그게 자존심이 허락지 않아가지고 내가 벌어서 하는 게 그래서 중국에 파견됐죠. 중국 정부에서 어린이들을 한 가지 이상의 재능을 키우는 거를 장려하거든요. 그런 정책을 국가에서 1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심사위원단이 내려와요. 각 성에. 거기서 시험을 쳐가지고 1급, 2급에서 9급까지 있는데 거기서 9급까지 증서를 따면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여 대학을 가고픈데 시험을 잘 못 쳤어. 한두 점이 모자래. 이렇게 하면 국가에서 인정하는 특장 이거 9급을 증서를 땄습니다. 뭐 이렇게 하면 이게 60점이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걸로 목표로 노리고 사람들이 많이 접근을 하거든요. 중국에서 그 불법으로 학점 올리는 거 중국 돈 2만 원으로 뭐 이렇게 돌아간다 그러더라고. 60점이면 120만 원 아니야. 어마어마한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3년 정도 이렇게 가르쳐 정기적으로 하면 9급을 다 따거든요. 웬만해서. 그렇게 하면 중국 돈으로 뭐 5만 원 정도도 안 될걸? 돈 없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. 그래서 엄청 그 잘 돼서 연길에도 처음 스타트를 해가지고 심양에도 생기고 뭐 대련도 생기고 장춘 뭐 단동 뭐 이렇게 생긴. 북한에서 뭐 그러니까 원래 한국 사람들 우린 만날 필요도 없고 또 만나서도 안 된다는 그 준칙이 있는데 연길에 오면 다 한류 해가지고 다 한국 그런 느낌. 그래서 호기심도 생기고 하지 말라면 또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 하고 뭐 학생들도 이렇게 가르치려면 자연히 학병들하고도 얘기가 오고 가고 뭐 그러다 나니까 호기심에 사실은 만나기 그러니까 접촉을 한 거예요. 대표단에 그 마지막에 우리 들어갈 때는 버이보 있거든요. 그래서 나 같이 같은 있던 선생님들이 뭐 또 조금 이상하게 자꾸 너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 자기한테. 나도 그걸 느꼈었는데 나는 또 아내들한테는 그 한국 사람을 접촉했다는 거를 또 말 안 하고 나만 혼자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이 사람이 좀 겁이 나가지고. 근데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또 그렇게 하니까 그냥 그 사람한테 내가 말을 했지. 조금 이게 당신 만난 게 알려진 것 같다. 좀 불안한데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랑 뭐 한국으로 막 가자고 막 그러더라고요. 한국으로 갈 생각 없고 내가 안 했고 어쨌든 내가 이제 들어가서 고민 한참 하고 담배도 그때 뭐 하루에 한 거의 두 갑씩 피웠거든요. 근데 그다음에 그 사람이 그냥 나를 놓치기 아까운 것 같아. 아, 내가 이 사람이 그렇게 또 유도하니까 그렇게 하면 나도 살고 가족들도 안전하지 않을까. 그때 하면 삥 돌아온 거예요.